안녕하십니까, 진심테크입니다. 오늘 설명해드린 제품은 턴테이블식 삼면 포장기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쪽에 hopper에서 이제 중력에 의해 일 차로 원물이 내려오게 되고, 이제 여기 바이브레이터 판이 있습니다. 바이브레이터 판과 센서가 이제 턴테이블에 이제 원물을 자동적으로 공급해주는 방식이고요. 밑에 이제 보시면 아크릴 판이 있습니다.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면서 아래쪽 former에 원물을 직접적으로 내려주는 방식이고, 이제 포장지 길이나 이런 뭐 원물 중량 같은 경우도 다 조절하실 수 있고요. 한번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일 차적으로 가장 먼저 들어있던 원물을 한번 실링해서 배출을 해 주신 다음에 운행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턴테이블이 돌아가면서 여기 몰드 구멍에 맞게 원물이 들어가면서 쪽 옆에 보시면은 자동적으로 밑에 아크릴이 열리면서 former에 원물을 공급해주는 방식입니다. 한번 중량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중량은 오십칠 그램, 오십칠 그램. 중량이 아주 일정하게 잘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